다음 첨탑 가고 그 다음 처음 거기로 갈까?
낭떠러지다.
야, 이제 다시 건너가서 한번 길 찾아보자.
응.
이제 여기서 멀리 안 갔던 것 같은데, 그 동굴?
어,
아, 달빛 좋구요. 곰이 이렇게 없나? 어, 뭔가 있는데 그림자였네. 어, 여기다. 저 앞 위에 있다.
오,
어,
오.
오, 다 자른 거구나. 어, 더 잘라야 되네.
어,
버섯 있다.
응. 흙이다. 흙 퍼야지.
응, 버섯.
오늘 되게 어둡다.
동굴버섯.
새로운 버섯이야?
몰라, 그냥 동굴버섯이라고 돼 있는데?
아, 응.
아, 다 동굴버섯이구나.
오, 바로 중계기네.
어,
브루네렌치스?
오케이. 브루노 누구지?
여기도 방사능. 뭐,
연료 탱크? 뭐지 여기?
오,
뭐야, 이거? 사용. 평소에 여기 뭐 있어?
어, 뭐야, 깜짝이야.
어, 뭐야? 7335.
난 위로 올라왔어. 어, 여기
오, 새로운 위치 생겼네?
코드인가, 이게? 이게 새로운 위치인 거지?
어. 아, 이 섬은 이게 단가 봐.
7335. 그치, 다음 위치 알려주니까.
음.
다 먹었니? 그 1번 거기로 가야 돼.
응,
아, 그래?
1번?
우리 첫 거기.
왜?
뭐 필요하다고 돼 있었잖아. 그러지 않았어?
응, 맞아. 뭐 필요하다 그랬어.
맞나?
브루노의 망치인가 뭔가. 그게 어딘가 필요한 데가 있었는데 거기가 거기였나 하는 기억이 안 나.
내가 그 집에서 필요했던 것 같은데.
응,
다시 내려,
맞아. 뭐 브루노의 렌치인가 뭔가 필요했었어.
응, 내려가자. 아, 곰이다!
어?
내가 곰을 끌고 와버렸어. 여기, 여기.
아, 싸우는 소리 들린다.
뭐 있지 봤는데 곰이 있어버리네.
음, 음.
음.
아,
여기는,
아랄랄랄라. 어, 가시벽이다.
음,
빽 죽었던 거기. 아, 아씨.
뭐야. 누구 갔어?
가세요. 빽이 지금 가고 있는 거야.
아,
후, 반피였어. 어, 뭐야. 전구.
어? 어?
오.
저 해골 그려져 있는 데가 어딜까? 2번, 4번, 6번. 이거 다른 데인데? 안 건 곳이 있나 봐. 6번 밑에.
어떻게 됐어요?
맵 봐봐, 맵 끙서.
맵? 뭐 노트?
아니, 그 뭐냐, 스토리, 어. 그래서 맨 마지막 페이지 봐봐.
어, 벌써 맨 마지막 페이지가 풀렸어?
아니, 우리 중에 마지막.
발보아에서 마지막.
발보아의.
저기를 지금 가야 되는 거더라, 해골. 우리 지금 2번, 4번, 6번 했고, 지금 여기가 2번이지.
오. 응.
저 해골까지 가야 돼.
어,
어, 저 앞에 큰 배 있다. 뭐야? 아, 나무구나.
쪽이에요?
나무구나.
<laughs> 아직도 그쪽이에요?
응.
응.
나도 건너갈까?
올 필요 없을 것 같은데?
이쪽으로 올게.
어, 우리가 이제 나갈 거야.
그럼 난 이거 방향 좀 다시 봐야겠다.
저 해골 뭘까? Do not lose, 지지 말래. 그러면 무언가가 있다는 거구만.
음. 아, 여기서 구했나? 아니지. 아닌가? 그 배에서 구했었나? 녹음기? 아, 둘 다 개빡치네. 대답을 해!
우리 해골섬으로 가야 됩니다.
대답을 하라고!
나 몰라, 뭔 얘기하는지.
쳐다만 보지 말고! 뭐라고?
모릅니다.
옆에서 뭐 하고 있던 거야, 옆에서?
여기가 2번이잖아. 잠 지도, 다시.
아니, 옆에서 뭐 하고 있었냐고.
해골. 잠 지도 4번 말고 6번 말고.
해골 저기가 엄마
아니, 우리 녹음기 어디서 구했지?
뭐를?
곰 있던 데 아니야?
아, 엄마 곰인가?
아니, 녹음기 어디서 구했는지 기억 안 나냐고.
엄마 곰을 죽여야 돼? 뭐를?
녹음기, 우리 노트 열면은 왼쪽에 녹음기랑 기계부품 있잖아.
응.
이거를 쓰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닐까? 라디오 타워에서?
아니, 뭐 안 떴잖아. 그 활성화가 뜰 텐데.
어, 그니까. 우리가 못 찾아서 이 노트를 못 얻은 거 아니야?
아니야. 일단 저 해골, 저기 가고 싶어.
그런 거 같아.
여기 위엔가 혹시 해골 모양이?
어, 뭐 있어? 노트!
어?
오,
노트 두 개 떨어져 있어.
여기였나?
어?
그래도 14번은 안 생기는데?
끙서 선봉. 끙서 선봉.
음. 이 길이 맞나 봐, 그러면.
그렇지, 노트가 있으니까.
저기 이상한 인형 같은.
오!